저 악마 진짜 무서운데.
네가 움직이면서
조금 계속 균형을 잡기가 힘들어.
지금 그냥 좀 아예 탄탄한데.
와, 진짜 무서웠어.
오, 진짜 놀랐어.
제발, 제발.
그냥 끝까지 따라온 거야, 따라온 거야, 계속. 우리 죽이려고.
아, 무서워.
그리고 또 잠깐 조금 조금씩 걸어오시잖아.
네.
온다. 뭐야.
순간적으로 무서우니까 막 이렇게 나올 것 같잖아, 막 그냥 이렇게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이런 게 막.
맞아, 맞아.
왜 이렇게 커 보이던지.
아니 이 장면은 오늘 그 너튜브에 비하인드 영상 나왔는데 제작진분들도 리허설하면서도 놀래더라고.
아.
바로 뒤까지 쫓아왔어.